할렐루야. 이 새벽 호렙에 오른 모든 교우들의 삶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광야길에 담긴 의미입니다. 광야길에 담긴 의미입니다. 한 책에서 이런 대목을 읽었습니다. 가고 싶은 길로만 가며 살다가 가야 할 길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라는 대목입니다. 그때 그 작가가 삶의 의미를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그 광야길은 그들이 가고 싶었던 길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야 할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그 광야길의 의미가 무엇이었나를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목적지는 가나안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광야길을 40년 걷게 하셨습니다. 광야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는 단어인데 이 말은 듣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광야는 하나님 말씀 듣고 배우고 또 훈련하는 곳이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군대에 처음 가게 되면 바로 자신의 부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훈련소로 가게 됩니다. 훈련소에 가서 이제 정해진 시간 동안 훈련을 다 마쳐야 이제 군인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광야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는데 필요한 시간이었고, 그리고 그 훈련의 장소가 바로 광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걸었던 그 광야길의 의미는 어떤 것입니까? 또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기를 광야길을 걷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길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겸손을 훈련하게 하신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절과 3절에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라는 구절입니다. 여기서 낮추신다라는 단어는 겸손하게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겸손하게 하시려고 광야길을 걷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습니다. 종노릇하며 산다라고 하는 건 그 사회에서 가장 낮은 그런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더 낮추시려고 광야길까지 걷게 하셨을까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 나왔을 때 어려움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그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는 겁니다. 그냥 노예로 살게 두지 그랬냐라는 겁니다. 차라리 돌아가는 게 낫겠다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들이 왜 이런 말을 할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광야에서 이런 대접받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애굽에 살 때 그들의 신분은 낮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낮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사회의 종으로 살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제대로 있지 않았고, 그리고 사실 그 마음에 한편에는 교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로 나왔고, 그리고 홍해를 건넜고 자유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잊어버리고 그 입에 늘 불만과 불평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광야길을 걸었던 이유는 그 입에서 불평과 불만이라고 하는 교만을 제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아는 겸손을 알게 하시려고 걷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 광야길을 걸으며 겸손을 배울 수 있었을까요? 성지순례를 가서 보면 광야를 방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를 방문한 분들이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다릅니다. 어떤 분은 아, 광야는 정말 메마른 사막 같은 곳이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또 어떤 분은 아니요, 광야는 푸른 초장 같은 곳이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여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분이 광야를 방문했던 시기에 비가 왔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유대 광야 메마른 건기에 가면 정말 말 그대로 광야, 메마른 사막입니다. 그런데 비가 오는 우기에 가게 되면 비가 내리고 거기 그 넓은 골짜기마다 풀이 가득하고 꽃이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걸었습니다. 그 길을 걸으며 자신들이 똑같은 길을 걷는데, 그런데 똑같은 길이어도 이 길은 다른 길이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같은 길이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 길은 푸른 초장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메마른 사막 같은 광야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 그것이 그 길이 어떤 길이든지 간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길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광야길을 걸으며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는 걸 깨닫고 마음이 낮아지게 될 때 주님께서는 그 광야길을 통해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은혜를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이 높아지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아니, 마음이 높아지면 하나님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마음이 낮아지고 겸손해지게 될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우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또 광야길에서 마음이 낮아지는 교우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걸 통해서 높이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일을 통하여 은혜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순종을 훈련하게 하신 길입니다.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그렇지 않은지 알려 하심이다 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시험하십니다. 그런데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테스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성경에 나오는 선지자 엘리야는 어느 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너는 시돈으로 가라라는 것입니다. 시돈이라고 하는 지방은 당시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아합왕 그리고 그의 아내 이세벨의 고향입니다. 그곳에 가면 선지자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라고 하는 그 말씀에 선지자는 순종했고 광야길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길에서 그는 한 가난한 과부를 만납니다. 그 과부는 너무 가난해서 이제 한 끼 남은 식량 가지고 자신과 아들이 마지막 식사하고는 죽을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과부도 광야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광야로 나왔던 엘리야 그리고 이 사르밧 과부가 만나게 되고, 그리고 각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떡반죽 그릇과 기름병이 차고 넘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고 살 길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이끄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를 징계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몇 해 전 추수감사절 때 저희 사모가 저희 둘째에게 추수감사절 헌금 정성껏 해야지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저희 둘째는 취업도 안 됐고 또 알바해서 생활비를 이렇게 쓰고 있을 때였습니다. 하는 말이, 아니 뭐 제가 뭐 특별한 감사할 게 있다고 추수감사헌금 해요? 이렇게 말한 겁니다. 아니 뭐 알바해가지고 모은 거 가지고 추수감사하는 헌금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이런 말도 했습니다. 목사의 자녀라고 해서 당연히 믿음을 갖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모가 계속 전화하고 붙들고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내 능력으로 살았다고 생각하는 건 교만한 일이다. 여기까지 온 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알아야 된다. 계속 얘기할 때 결국 순종해서 알바에서 모은 돈 가지고 추수감사헌금을 드렸습니다. 저희 둘째에게 그 취준생의 생활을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추수감사 헌금했다고 해서 그 다음 주에 바로 취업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결국 자신이 원하던 곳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취업하고 나서 사모는 또 계속 전화해서 내가 취업한 게 얼마나 감사하니? 또 첫 번째 열매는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하는 말이, 아니 내가 이게 첫 달 이 월급을 다 하나님께 드리면 난 뭐로 삽니까? 글쎄 그건 걱정하지 마라. 지금껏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 설득하고 설득해서 간신히 첫 달 월급을 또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십일조가 남았습니다. 또 전화하고 전화하고 이런 훈련들을 하게 될 때 지금은 그 훈련이 잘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믿음의 훈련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서 시험받고 훈련받았듯이 우리가 삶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하나님을 바라하는지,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지 알고 싶어 하신다라는 겁니다. 또한 기대하십니다. 우리 교우들의 삶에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훈련이구나, 시험이구나 여겨진다면 순종함으로 그것을 이겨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종할 때 광야길은 축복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말씀으로 살게 하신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3절 하반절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에서 살았던 건 정말 기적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뭘 먹고 살았습니까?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를 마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들이 먹고 산 건 만나와 메추라기가 아니고 반석에서 나온 생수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그 광야에서 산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배고플 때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실 때 메추라기가 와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반석을 쳤을 때 생수가 나왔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지난 40년 광야길을 돌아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만나와 메추라기와 생수를 먹고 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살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제 광야보다 더 풍족하게 살 텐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그것을 먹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습니다. 그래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 돌들이 변해서 떡이 되게 하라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뭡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때로 어떤 분들은 인간관계의 문제로 광야로 나오기도 하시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광야에 나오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광야길에 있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 길을 통해서 우리를 가나안으로 가게 하는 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신명기 8장 16절 말씀을 다 함께 펴보시기 바랍니다. 8장 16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광야길의 끝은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눈으로는 광야길로 보이지만 그 길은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된 은혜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 광야길을 축복의 길로 변화시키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광야길을 걸을 때 단순히 그 길을 눈으로만 보지 말고 그 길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의 끝이 하나님의 은혜임도 알게 하여 주시고 마침내 복 주시기 위한 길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자리에 주저앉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